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 학교는 이상해. 처음 학교에 간 날을 절대 잊지 못할 거야. 첫날부터 지각을 하는 바람에 허겁지겁 학교로 뛰어들어갔지. 먼저 선생님을 만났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쥐리예요. 선생님은 약간 놀란 것 같았지만 곧 싱긋 웃으셨어. 그리고 교실에 들어갔는데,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선생님, 왜 그러니, 쥘? 제가 교실을 잘못 찾아왔나 봐요. 여긴 다 동물뿐이잖아요. 쥘, 우리 학교는 여러 나라에서 온 동물 친구들이 모여 있어. 다양한 친구들과 어울리면 좋은 경험이 될 거야. 글쎄, 별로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지는 않았어. 더구나 몇몇은 정말 위험한 동물인걸? 루이지 옆에 앉으렴. 이탈리아에서 온 멧돼지 옆에 빈자리가 딱 하나 있었어. 저기는 앉기 싫어요. 아니, 왜? 멧돼지는 더럽고 고약한 냄새가 나잖아요. 선생님은 당황한 듯 말씀하셨어. 그러면 친구들에게 익숙해질 때까지 교실 뒤쪽에 따로 앉으렴. 선생님, 저는 그냥 다른 학교로 가고 싶은데요. 쥐일, 그 얘기는 나중에 하자꾸나. 나는 따가운 눈총을 받으며 뒷자리로 가서 앉았어. 선생님은 자기소개를 하라고 하셨어. 멀리서 온 애들이 꽤 많더라고. 캥거루 조이는 오스트레일리아에서 태어났어. 판다 핑은 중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대. 나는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났어. 우리 집은 학교랑 가까워. 내 말에 모두 웃음을 터뜨렸어. 왜 웃는 거지? 나는 알래스카에서 온 늑대 나누크나 아프리카에서 온 코끼리 보카리처럼 멀리 여행해 본 적이 없어. 그것도 학교에 다니려고 말이야. 다행히 종이 울렸어. 휴, 쉬는 시간이야.
나는 운동장으로 나갔어. 나만 빼고 모두 동물이라니. 풀이 팍 죽어서 혼자 있는데 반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렸어. 정말 다행이야. 하마터면 그 녀석이 내 옆에 앉을 뻔했어. 멧돼지 루이지가 말했어. 맞아. 아이들은 동물을 못 살게 굴어. 녀석을 조심해야 해. 푸들 엘리엇이 맞장구를 쳤어. 다들 나를 싫어해. 나는 속이 상했어. 그 녀석이 가까이 오면 확 물어버릴 거야. 늑대 나누크가 입맛을 다시며 으르렁댔어. 문득 빨간 모자 이야기가 떠올랐어. 가슴이 벌렁벌렁 뛰었어. 어쩌면 좋지? 나는 동물들과 잘 지내보기로 했어. 수업이 시작되자 슬그머니 루이지 옆으로 가서 앉았지. 솔직히 루이지는 더럽지도 냄새가 나지도 않았어. 하지만 루이지는 얼굴을 찌푸리더니 교실 뒤쪽에 내 자리로 가버렸어. 나는 눈물이 나려는 걸 겨우 참았어. 라쿤 페피토부터 다시 자기소개를 시작했어. 멕시코에서 온 페피토는 카리브해에서 해적놀이를 하곤 했대. 타조 사바는 에티오피아에서 왔어. 에티오피아에는 반짝이는 소금 사막이 있대. 다들 눈을 반짝이며 자기가 태어난 곳을 멋지게 이야기했어. 듣다 보니 슬그머니 샘이 났어. 그래서 이렇게 말했지. 내가 태어난 파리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야. 무슨 소리? 베이징이 가장 아름다워. 핑이 부르퉁하게 말했어. 아니야, 런던이야. 엘리엇도 곧바로 왕왕댔지. 얘들아, 파리, 베이징, 런던은 모두 멋진 도시야. 하지만 서로 달라서 어디가 더 낫다고 할 수 없단다. 선생님 말씀에 이어 나누쿠도 한마디 했어. 치, 도시는 별로야. 알래스카의 눈 덮인 숲과 얼음 호수가 최고지.
티격태격하는 사이에 종이 울렸어. 점심시간이야. 나는 친구들을 따라 식당으로 갔어. 어서와, 개구쟁이들. 식당 아주머니가 반겨주었지. 식당에 들어간 나는 입이 딱 벌어졌어. 동물이 아니라 나 같은 아이들이 가득한 거야. 뭘 그렇게 놀라니? 사람 처음 봐? 캥거루 조이가 말했어. 여기 동물학교 아니었어? 사람들이 다니는 학교랑 식당을 같이 써서 그래. 하지만 앉는 자리는 달라. 조이는 나를 남겨둔 채 껑충 뛰어가 버렸어. 나는 어디 앉아야 하지? 아이들 자리와 동물들 자리가 딱 하나씩 비어 있었어. 아이들 쪽으로 가는데 한 아이가 벌떡 일어나 막아섰어. 어디 가려고, 원숭이 씨? 어, 너희랑 밥 먹으려고. 누구 맘대로? 멍청한 동물학교에 다니니까 멍청한 동물들이랑 먹어. 나는 어쩔 수 없이 동물들 쪽으로 돌아섰어. 그런데 저 표정들 좀 봐. 나는 거기 앉을 수도 없었어. 고개를 푹 숙이고 아무도 없는 식탁으로 갔어. 정말이지 모두에게 버림받은 기분이었어. 배고픈 줄도 몰랐어. 음식에 손도 안 댔지. 그때 침팬지 비니투보가 내 옆으로 와 앉았어. 왜 왔니? 처음에는 나를 놀리러 온 줄 알았어. 그냥. 비니투보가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지었어. 나도 똑같이 우스운 표정을 지었지. 넌 내가 싫지 않아? 응. 근데 우리 정말 닮았다, 그치? 난 침팬지, 넌 원숭이. 나는 비니투보를 바라보다가 웃음이 터지고 말았어. 우리는 함께 점심을 먹었어. 점심시간이 끝날 무렵 문제가 생겼어. 아이들이 문 앞을 막고 섰다가 식당을 나가려는 판다 핑에게 주먹을 휘두른 거야. 핑은 배를 움켜잡고 바닥에 나동그라졌어. 나는 머리 끝까지 화가 치밀었어. 하지만 혼자서 악당 넷을 상대할 수는 없지. 나는 비니투보의 귀에 속삭였어.
내가 셋을 세면 함께 달려드는 거야. 본때를 보여주자. 비니투보는 빙긋 웃더니 친구들에게 내 작전을 알렸어. 자, 이제 간다. 하나, 둘, 셋. 녀석들은 순식간에 문 밖으로 나가 떨어졌어. 깔보던 동물들한테 혼쭐 나긴 처음일걸? 뭐, 조금은 내 덕분 아니겠어? 우리는 운동장에서 같이 놀았어. 침팬지 비니투보는 다정하게 내 머리털을 골라주었지. 판다 핑은 잘근거리던 대나무 잎을 건넸지. 질, 이것 좀 먹어볼래? 고맙지만 내가 먹기엔 질길 것 같아. 그래? 뭐 어쨌든 난 내가 좋아. 아까도 고마웠어. 핑이 얼마나 세게 껴안던지 숨이 막히는 줄 알았다니까. 다시 수업이 시작되었어. 나는 교실 뒤쪽으로 가서 앉았어. 야, 왜 루이지? 내 옆에 앉아도 돼. 나는 얼른 자리를 옮겼어. 루이지, 아침엔 정말 미안했어. 넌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지저분하지도 않아. 그건 나도 알거든. 루이지와 나는 웃음을 터뜨렸어. 반 친구들도 우리를 따라 웃었지. 수업이 모두 끝났어. 교실을 나서려는데 선생님이 부르셨어. 주일, 아까 학교를 옮기고 싶다고 했지? 지금도 다른 학교에 가고 싶니? 아니요, 전 여기 있고 싶어요. 정말이니? 그럼요. 친구들 덕분에 세계를 여행한 것 같아요. 전 우리 학교가 진짜 좋아요. 나는 엄마 아빠에게 달려갔어. 주일, 학교는 어땠니? 최고였어요. 나는 얼마나 멋진 하루를 보냈는지 이야기했어. 난 또 내가 늦게 나와서 늑대에게 잡아먹혔나 했지. 참, 우리 엄마는 농담도 잘해. 말도 안 돼요. 내 친구 나누크는 양처럼 순하다고요.